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오늘은 삼선볶음밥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 제가 삼선볶음밥을 먹으러 간 곳은 의정부 가능동에 위치해 있는 신화루라는 중국집입니다. 신화루는 육십 년 전통의 화상 중국집인데요. 주변은 조금 정신이 없더군요. 주차는 주변에 알아서 하시면 되고 식당 앞에 가능 프라자가 있었습니다. 신화루 여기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 반부터 오후 여덟 시 반까지고요. 정해진 쉬는 날은 따로 없습니다. 내부는 그리 크지 않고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부부께서 운영하는 작은 중식당이더라고요. 메뉴판을 보겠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라는 삼선볶음밥을 주문하였습니다. 군만두랑 유니짜장도 맛있다고 들었습니다. 테이블 깔끔하고 뭐 양념통이랑 있을 거 다 있네요. 이날 제가 도봉산을 다녀와 가지고 아 물도 못 마시고 너무 힘들어서 맥주부터 바로 한 잔 마셔줬습니다. 시원한 맥주 들어가니까 기분이 좋더군요. 주방에서 윅소리 엄청 열심히 나고 잠시 뒤에 삼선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짬뽕 국물을 주셨는데요. 국물이 적당히 칼칼하니 맛이 괜찮은 짬뽕 국물이더라고요. 그럼 삼선볶음밥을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던 삼선볶음밥과 비주얼이 전혀 색다른 삼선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이 사진을 보고 맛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정말 비주얼이 화려하지 않나요? 이게 새우랑 오징어, 뭐 해산물, 게살부터 야채, 버섯들까지 골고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양파랑 단무지 싱싱하고요. 짜장 소스도 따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럼 삼선볶음밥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일단 삼선볶음밥 그 양이 꽤 되는 편이어서 좋았고요. 일단 맛있는 냄새가, 고소하니 맛있는 냄새가 계속해서 올라와요. 그래서 바로 한 입 먹어봤는데 확실히 해산물도 싱싱하고 입 안에서 이것저것 씹히는 식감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이 볶음밥이기 때문에 밥도 적당하게 고슬고슬하게 잘 볶아진 맛있는 볶음밥이더라고요.
짬뽕 국물은 그냥 국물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새우랑 뭐 굴이랑 홍합까지 골고루 들어가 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짬뽕 국물 적당히 칼칼하니 괜찮았고요. 짜장도 이게 너무 단맛이 세지 않고 밥이랑 같이 먹기에 맛있더라고요. 이 집이 유니짜장이 맛있다고 하던데 왜 맛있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짜장 소스였어요. 하여튼 여기 삼선볶음밥 비주얼만큼 맛이 뛰어나고 이게 내용물이 워낙 좋으니까 술안주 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삼선볶음밥입니다. 먹다 보니까 금세 다 먹게 되더라고요. 정말 맛있게 식사 잘했고요. 여기 실력을 보아하니 요리나 다른 메뉴들도 상당히 궁금해지는 만족스러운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신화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